또 달력 한 장을 넘깁니다. 또 한숨이 나옵니다. 보이지 않는 싸움, 우리는 언제까지 해야 하느냐 하느님께 따져보기도 합니다. 많은 활동이 제한된 가운데에 시간이 잘 안 갈 것 같은데 우리는 벌써 오월 마지막 날에 와 있습니다. 교행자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특히 지난 한 주간은 주님 승천 대축일을 보내며 마치도 예수님을 떠나보낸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워하듯 자주 비가 내렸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자칫, 자칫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어디를 자유롭게 다니지 못한, 다니지도 못한 자신의 처지에 대해 또 한탄하며 우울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신 후 당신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성령이 그들에게 오시는 성령 강림 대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성령 강림 대축일에 교회가 시작되었음을 보고 이제 우리 교회는 더욱더 거룩하게 변해가야 할 때입니다. 교회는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며 사도로부터 이어져 온다는 특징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거룩함이란 하느님 홀로 거룩하신 것입니다. 또한 교회가 거룩하다는 것은 교회의 설립자요 기초이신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 주 너희 하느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그리하여 교회 구성원인 주교님을 비롯하여 사제, 수도자, 평신도가 거룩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구성원들 각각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 과연 이 모든 구성원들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물질주의에 많은 영향을 받고 있어서 외부 사람들의 시선에 비친 교회의 모습, 중산층화가 되어가면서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이 자리를 잃어가면서 예수님께서 처음 복음을 선포하실 때의 모습과도 조금은 변색되어가는 상황에 더 이상 스스로 교회를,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적어집니다. 찾아 나서는 모습보다도 아직까지 교회로 오겠지 하는 권위주의적인 모습들이 한창 성장하는 교회의 뒷덜미를 잡는 요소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는 분열입니다. 모든 이들이 사고가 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의 가르침이 있는데 그 가르침마저도 거부하면서 좌우 진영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교황님과 주교님으로 이어져 오는 교회, 교도권마저 흔들리는 교회, 개인주의가 가져온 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계명을 보여주고 실천했던 것들이 조금씩 편의 위주로 흘러가고 이웃이 힘들어할 때 무관심으로 나타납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도와주겠지 하는 생각들, 본당 안에서 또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봉사, 내가 어떤 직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 하겠지. 그러면서 벌어지는 각각의 갈등과 편가르기, 가톨릭의 좋은 모습들이 조금씩 잃어가고 있음을 느끼는 것은 저만 느끼는 것일까요? 제가 특수사목할 당시에 많은 본당에 성사를 주러 다니면서 뒤에 식사 자리 때에 늘 신자들에게 듣, 듣게 되는 말이, 신부님, 우리 본당은 좀 다른 본당보다 참 셉니다. 다른 본당들은 어떤지를 언급하지 않으며 자기가 느끼는 그 체감. 그런데 대부분의 성당에서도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왜 성당을 다니죠? 물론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았으리라 생각됩니다. 한두 번 양보하다가 양보까지는 좋은데 그게 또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이 되고 그것이 반복적으로 갈 때 더 이상 희생보다는 또 보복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나에게 똑같은 상황이 와봐라. 절대 그냥 안 지나친다. 어떤 신자들은 그런 모습 보기 싫어 떠나기도 하고 어떤 신자들은 남아서 대립하고 가톨릭의 아름다운 일체 모습이 조금씩 밀려나고 있음을 느낍니다. 뭐 그리고 더 많지만 마지막으로 드러나는 교회의 모습. 세상 사람들의 관심에 교회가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가톨릭에 관한 방송이 잘 없거나 관심 밖이었습니다. 이제는 일반 방송 드라마의 소재, 또 영화의 소재, 그리고 성역 없는 수사에게까지 파고들기도 합니다. 가톨릭의 훈훈한 사례들을 소개하기도 하지만 드러내고 싶지 않거나 부조리한 사건, 교구와 사제의 스캔달롬을 더 파헤쳐 교구는 성명서를 내고 신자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미 교구에서 어떤 사제들은 처벌을 받은 사례도 있지만 정부의 방침과 맞물려 일사부재리의 원칙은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언론에 편향된 편집과 보도들이 교구와 교회에 큰 타격을 입히기도 합니다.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어디까지 드러나야 되고 어디까지 알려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번이냐 또 반복이냐 또 따져봐야 되겠죠. 하지만 각 교구에서 크고 작게 이슈화되는 사건들 안에서 참된 반성과 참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회는 계속해서 퇴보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종교의 세속주의에 혀를 찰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이제는 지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친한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교회의 탄생을, 탄생을 알리는 성령강림 대축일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앞서 하느님 홀로 거룩하시고 교회를 설립한 그리스도께서 거룩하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기 때문에 교회 역시 세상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한다는 것은 교회가 하는 모든 활동의 목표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활동들이 제대로 된 목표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마 더 퇴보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시간들이 더 많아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 재미있는 것, 더 자극적인 것들을 찾습니다. 고리타분한 기도 생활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부모님들은 아이들과 집에 있으면서 게임만 하는 것을 방치하지, 기도와 신앙생활로 이끄는 부모 안타깝지만 자주 보기 힘듭니다. 우리 본당 역시 마찬가지고요. 제가 뭐 우리 본당 아이들 가정에 방문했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신부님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기도 생활해요 라고 말한 부모님들 많지 않았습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성령 강림 대축일을 맞아 오픈해서 미사를 드린다고 알렸지만 코로나의 전염성 혹시나 하는 이유하에, 이유하에 접촉을 안 하는 것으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우리 성당뿐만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성당을 오픈했지만 나오는 수, 또 동남부 성당들 마찬가지로 그 퍼센테이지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안 나온다고 다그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되짚어 봐야 할 것은 그런 조심성들이 다른 것에도 마찬가지로 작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이태원 클럽에서의 확진 사례를 보면서 또 미국의 초반 마이애미에서 사람들이 해수욕을 즐기는 그 모습 다를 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지난주에 머틀비치에 낚시를 하러 갔습니다. 마이애미보다는 좀 덜했지만 거기에 또 준하는 사람들이 마스크도 끼지 않은 채 전부 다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사태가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지만 앞서 이와 같은 집단 감염들이 결국 더 오래 끌고 갈 것임을 우리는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는 이 시점에 교회는 또 이 대축일을 보내며 신자들에게 정화와 성화를 부르짖습니다. 성령께서 다시 오시어 우리들이 세례를 받았을 때, 견진을 받았을 때의 그 움직임을, 그 활동을 해 나가야 합니다. 그 성화의 도구들, 즉 하느님의 말씀, 성사, 또 특별한 은사, 직무와 봉사 등이 거룩한 교회로 나아가는 목표를 위해 쓰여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 성화의 도구들을 잘 활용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다시 거룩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성화의 도구들 어느 것 하나라도 소홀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성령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도록 노력합시다. 각자 여러분 안에 성령의 활동으로 참된 교회를 함께 만들어 나아갑시다. 아멘.